대통령실의 죄가 밝혀질까? 비서실장이나 안보실장, 수석, 차장 등 이 사람들의 죄가 밝혀질까? 인데, 아, 이런 좀 잔챙이들까지 밝혀질까? 이 사람들이 처벌을 받게 될까요? 이거 그냥 다 한 사람 한 사람 볼 수가 없으니까 그냥 받는 사람이 있을까? 이렇게 볼게요. 대통령실, 비서실장, 안보실장, 수석, 차장 등 이 관련자들이 앞으로 어떨까요? 이 사람들은 처벌받거나 그런 모습은 아니에요. 그런 모습은 아니고요. 어떻게든 아직도 여기에서 그 대통령 지키기를 하려고 힘들지만 그러고 있는 모습인데, 둘, 셋, 넷, 다섯. 나중에 이 사람들은 물갈이가 될 것 같은데요. 음, 근데 한동안 가요. 지금 봐서는 한참 가는 것 같은데 육, 칠 개월 정도는. 그래서 좀 자리는 유지는 안 될 거라고 봅니다. 나중에는. 나중에는 그렇지만 그걸로 처벌로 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어. 정진석 그 사람에 대해서는 한번 읽은 적이 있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. 다른 사람까지는 모르겠지만 정진석 비서실장만 한번 따로 읽을까요? 정진석 비서실장. 이 사람은 내란 관련해서 처벌을 받게 될까? 안 받고 넘어갈 수 있을까? 안 받고 넘어갈 수 있을까? 이 사람은 아, 이 사람도 어떻게 그냥 넘어가지는가 본데. 음, 이 사람도 처벌받는 모습은 아니에요. 뭔가 엮여있는 거는 있는데 분명히. 오히려 지금이 좀 고비인데 지금 이 시기에서 넘어가면은 그래도 조금 뭔가, 어, 살아날 것 같은 모습이 있어요. 음. 아이고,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나중에 따로 봅시다. 음. 제가 봤을 때는 이 대통령실 관련자들까지 죄가 속속들이 밝혀지고 뭐 하고 하려면 시간 최소한 칠, 팔 개월 이상 걸리고요. 근데 그때도 좀 넘어갈 수 있는 모습은 있어요. 그냥 그 자리에서는 물러날 것 같은 모습이긴 합니다. 자리에서.